오늘은 재밌는 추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아마 느린 속도로 이해하면서 시청해야 재밌을 겁니다. 조금 복잡하니까요. 일단 지난화에서 편집에 낚였었죠. 영식이가 4파전 5파전이라고 말해서 그게 첫인상 선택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죠. 그럼 잘 생각해보면 5파전이 대상은 현재 영식이가 좋아하는 영숙이가 되겠고요. 4파전 5파전은 중반에 나온다고 봐야겠지요. 후반 가면 어느 정도 노선 정리가 되는 것이 보통이니까요. 그래서 아직 1박제인 첫 데이트 선택은 4파전 5파전이 나오기엔 조금 이르고 최대 3파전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네요. 일단 첫 데이트 선택 예상은 좀 이따가 해보고요. 그 이후에 4파전 5파전부터 예상을 먼저 해보면요. 영식과 영철은 영숙에게 많이 빠져있죠. 일단 확고하다고 보기에 두 명은 일단 뺍니다. 그리고 지난 후기에서 말했듯이 해안의 순자 순애보의 영자는 어느 정도 확률이 높아 뺍니다. 순자가 해안이라고 했지 광수는 아직 순자로 확정은 아니네요. 그래도 광수는 첫인상으로 현숙을 선택했었죠. 영숙과는 정반대되는 스타일이기에 광수도 일단 제외시킵니다. 정숙은 선택을 못 받고 영식이에게 현재 관심을 보이는 상태라 또 빼고요. 이제 남은 사람으로 5파전을 예상하면 되겠죠. 그럼 남자는 광수 빼고 다 나와야 5파전이 되죠. 여기서 하나씩 풀어나가 봅시다. 영호는 현숙에게 현재 집중하는 장면이 나왔죠. 그런데 5파전에 끼려면 현숙이한테 버림받는다고 봐야겠죠. 버림받으면서 5파전에 자동 참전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4파전 5파전 애매한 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영숙에게 갈지 말지는 모르지만요. 영호의 두 번째 픽은 모르는 상태이지요. 그럼 영호를 버린 현숙은 현재 영수에게 푹 빠진 모습이 나왔었죠. 자기소개할 때 영수가 의사라고 할 때나 그 이전부터도 계속 영수한테 플러팅을 했었죠. 그래서 영수를 픽한다 보고요. 그런데 영수는 현재 첫인상도 옥순을 뽑았었고 현재도 옥순을 맘에 두고 있어 보이는데요. 여기까진 어느 정도 확률이 높은 상태라고 보입니다. 지금까지 영호, 영식, 영철 3파전인데요. 남은 2파전을 추가하려면 일단 최소 한 번은 영숙이가 다른 남자를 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번 화에서 복선 영상이 나왔었죠. 영수가 칼에 베었을 때 여자 4명이 붙었었죠. 그때 영숙이가 걸어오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이것을 볼 때 영자, 옥순, 현숙이 영수랑 엮이고 있을 때 영숙이가 갑자기 등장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영숙이가 영수를 중간에 한 번은 뽑는다고 봐야죠. 그럼 영수까지 4파전이 되었는데요. 이제 상철이는 어떻게 영숙과 엮이는지 생각해보면서 첫 데이트 선택을 추적해봅시다. 상철과 영숙이 맺어지는 것은 힌트가 없어서 확률 낮은 추측이 들어가야 하는데요. 일단 두 가지 시나리오를 짜봅니다. 첫 번째는 영숙이가 첫 데이트 때 상철을 선택한다. 두 번째는 옥순이가 지난 인터뷰에서 상철과의 대화가 더 좋았다고 했었는데 첫 데이트를 옥순이가 상철과 한 후 영수로 변심하여서 갈 곳을 잃은 상철이가 영숙이로 바뀐다. 이런 추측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앞서 말했듯이 영자, 옥순, 현숙이 영수랑 썸을 타고 있을 때 영숙이가 참전을 하는데요. 지금 시점은 이제 2차 때라 아직 영수랑 영자, 옥순, 현숙이 4명이 친밀해지기 전인 상태란 말이지요. 그래서 첫 데이트는 영숙이가 영수를 선택하기보단 일단 낚은 고기인 영식이나 영철을 먼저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 다음 가능성은 위의 첫 번째 시나리오대로 상철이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일단은 영식과 영철을 낚는다고 배고팠으니 배를 채우고 다시 활동할 가능성이 높기에 영숙이의 첫 데이트는 영식과 영철 중에 한 명이라 예상해보고요. 다음은 정숙이는 영식이가 현재 좋다고 영상에서 나왔으니 영식으로 화살표를 줄게요. 그리고 해안의 순자는 광수라고 예상했었고 순애보의 영자는 영수라고 예상했었죠. 옥순과 현숙이는 아직 애매한데요. 일단 먼저 현숙이에게 영호는 확실히 낚여있는 상태인데 영호를 첫 데이트로 알아보고 영수로 넘어갈지 아니면 첫 데이트부터 영호를 버리고 영수를 알아볼지가 관건인데요. 영수의 자기소개 때 현숙이 눈빛이 예사롭지가 않았었죠. 그래서 영숙과는 달리 영호로 배를 채우지 않고 바로 영수로 간다고 예상을 해볼게요. 영숙이는 영식, 영철 두 명이 있는데 이 둘을 무시하고 벌써 다른 사람을 알아보긴 어려우니까 영숙이는 영식과 영철을 뽑을 확률이 더 높겠네요. 다시 현숙이는 그럼 영수를 뽑을 것이고 영호는 선택을 못 받게 되겠네요. 아주 낮은 가능성은 옥순이가 현숙과 영호를 질투해서 영호를 뽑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일단은 영호가 고독정식일 확률이 높네요. 다음 옥순이는 현재 영상으로 드러난 선택지가 영수와 상철인데요. 지난 인터뷰 때 영수보단 상철이가 좀 더 대화가 좋았다고 했었는데요. 여기서 또 추리를 들어가 보면 영수가 다른 여자와 썸을 이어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으려면 초반에 커플이 안 맺어져야 다른 사람들과 지속적인 썸관계를 탈 수가 있다는 말이겠지요. 그렇다면 옥순은 영수를 뽑기보단 첫 데이트는 다른 사람을 뽑을 가능성이 높지요. 일단 영상에서 상철이랑 대화가 더 잘 맞다고 해서 화살표를 주지만 좀 이따가 다시 추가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화에서 여자들의 첫 데이트 선택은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보고요. 영숙이가 이제 영식과 영철 둘 중에 누구를 첫 데이트로 뽑을 것인가는 저는 일단 영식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일단 영식이는 정숙이라는 경쟁자가 있으니까요.
그 매력이 더 커 보이겠지요. 그럼 고독정식은 영호랑 영철일까요? 한 가지 그림이 안 맞는 것은 예고 영상 끝에서 데프콘이 알다가도 모르겠다는 그런 말을 하는데요. 이것을 보면 분명 누군가는 전혀 다른 선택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생각할 수 있는 두 가지 정도 시나리오는 첫째로 영숙이가 영식 영철을 놔두고 상철이를 픽하는 경우와 두 번째로 옥순이가 다른 사람을 픽하는 경우, 이 정도가 나와야 저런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영숙이가 지금 시점에서 상철을 선택하면 말이 안 되는 것은 영식이가 지난화에서 영숙이한테 편지 쓰는 장면이 나왔었거든요. 그걸 생각해봤을 때 영식이를 푹 빠지게 하려면 지금 시점에서 영식이를 선택해줘야 하는데 말이죠. 지금 상철이를 선택하면 영식이랑 영철이는 싫다는 말이랑 같은 것이잖아요. 그러면 영식이가 눈치가 없어서 계속 편지를 쓰고 있었던 것일까요? 설마 영식이 눈치를 보통 사람 수준으로 가정을 하고 영숙은 그대로 영식을 뽑는다고 보면 결국 옥순이가 다른 선택을 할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의외의 선택을 한다면 영호, 영식, 영철 중에 한 사람이란 말인데요. 그 중에서 제일 알다가도 모를 사람은 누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옥순이가 영식이를 뽑았을 때가 제일 의외의 상황일 듯 하거든요. 예고편을 다시 보니 추가 힌트가 있는데요. 옥순이가 선택을 하러 나가면서 잠시만요 라는 말을 하는데요. 이 말을 한 것으로 봐서 옥순이 앞에 다른 여자가 이미 선택을 한 상황임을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남자가 이미 선택을 받았을지를 생각을 해보면 영자한테 선택받은 영수, 그리고 영숙한테 선택받은 영식, 순자한테 선택받은 광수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광수는 접접이 없어서 제외시켜야겠지요. 그러면 영수냐 영식이냐인데요. 이제 예고편에서 여성들이 나가는 순서를 보니 현숙이 제일 먼저 나가고 그 다음 옥순, 그 다음 영숙 이런 순서로 나가던데요. 만약 이게 뒤죽박죽이 아니라 정상적인 순서로 편집을 했다고 보면 편집자가 약을 안 팔았다고 가정을 하면요. 영수가 처음 외칠 테니까 현숙이 먼저 영수를 선택을 했고 뒤이어 옥순이 영수를 선택했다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앞에 이야기한 영수가 썸을 유지하려면 영수와 옥순이가 벌써 이어지면 안 된다는 논리가 안 맞게 되는데요. 그런 논리에 빈틈이 있었네요. 영수가 현숙, 옥순, 영자에게 동시에 선택을 받게 되면 충분히 3명과 동시에 썸을 탈 수가 있게 되는 상황이 자연적으로 발생하게 되네요. 그리고 복선 내용에도 부합하고요. 그렇다면 옥순의 선택은 종합해 볼 때 영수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네요. 그럼 영수의 첫 데이트는 현숙, 옥순, 영자 3명과 하게 될까요? 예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한 명 한 명 후기를 이야기해볼게요. 먼저 5파전 상황을 만든 영숙이인데요. 여우네요, 여우. 현숙이는 그냥 대놓고 플러팅한다면 영숙이는 은근슬쩍 꼬리를 치죠. 그것도 광범위하게 말이죠. 지금 생각나는 건 일단 영호의 앞치마와 광수의 약먹자 영식의 쌈 싸주기, 영수의 연고 챙겨주기 등 생각나는 것만 이 정도인데요. 그러면서도 참한 이미지를 유지하는 게 대단히 스킬이 뛰어나네요. 나쁘게 볼 일은 아니죠. 초반이잖아요. 미끼를 많이 던질수록 유리하니까요. 그런데 약먹자가 논란이 될 거리가 있나요? 유머를 다큐로 받아들이면 어쩌나요? 예능 프로잖아요. 상견례하는 프로가 아닙니다. 정숙이는 요리를 잘하던데 선택을 못 받았네요. 영식이 어깨를 타고 승차감에 반한 것 같아요. 순자는 자기소개할 때 일부러 외투를 벗고 몸매를 어필하더라고요. 훌륭합니다. 물론 노력 말이에요. 매력 발산 노력하는 모습이 좋아 보였어요. 옥순이는 눈이 너무 크던데 저기서 서클렌즈를 빼면 관상이 400안 되는 거 아닌가요? 좀 착해 보이고 단순해 보이는 이미지네요. 그런데 옥순이 캐릭터가 커플이 된 적이 있던가요? 현숙이는 개인적으로 제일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깡패라고. 실제로 어린지는 모르겠지만 어려 보이는 이미지와 화장으로 인해 출연자 중에서 제일 어려 보이네요. 보석반지 사탕 소품을 준비하는 꼼꼼하고 치밀한 노력형 매력녀네요. 보석사탕을 준비하는 행동 또한 귀엽네요. 그리고 플러팅이 잘 통했었죠. 영호와 광수, 영수까지 통했었고 영철, 상철도 관심을 보이는 듯 하죠. 이래서 끼를 부리나 봅니다. 남자한텐 잘 먹히니까요. 앞으로도 좀 인기가 있을 것 같네요. 영수는 욕심이 많네요. 자기소개 때 3명이나 관심이 있다고 말했죠. 보통 2명 정도 말하잖아요. 마음속에 3명이라도 2명이라 말하고요. 3명이라 밝힌 것은 자신감이 있어서겠죠. 손 베었을 때 4명이 다가왔었는데 역시 3명을 생각해도 될 만하네요. 그만큼 인기가 있었네요. 영호의 행보는 궁금합니다. 초반에 너무 긴장한 모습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성 출연자보다 더 얼어 있어서 아마 매력이 많이 깎였을 듯 합니다. 여유로운 영수랑은 반대죠. 현숙이한테 까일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이후에 영숙이한테 가게 될까요? 그런데 눈빛에 똘끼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영숙이한테는 안 깔 것 같아요. 자기가 너무 올바른 꼰대 스타일이라서 참한 스타일의 영숙이보다는 톡톡 튀는 사람에게 매력을 더 느낄 것 같네요. 영식이는 너무 자기 패를 다 노출시켰죠. 영숙이한테 너무 푹 빠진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러면 보통 나가리죠. 영철이도 마찬가지로 패를 좀 많이 깐 느낌이고요. 또 어려서 점수를 까먹지 않았나 싶네요. 광수는 아직까진 첫인상 선택한 현숙에게 매력을 더 느끼고 있는 듯 합니다. 상철이는 기억나는 장면이 없네요. 너무 무난하고 노잼인가 보네요. 이상입니다. 300분 정도는 구독 없이 반복 시청하는 듯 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